할렐루야. 어, 대성교회는 항상 올 때마다 <clears throat> 참 고향 같은 곳이고요. 올 때마다 따뜻하게 맞이해 주는 우리 목사님과 또 우리 성도님이 계셔서 올 때마다 참 마음이 이렇게 풍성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그냥 빈말이 아니고요. 정말 감사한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철의 여인이라고 하는 마가렛 대처 잘 알고 계시죠? 영국 전 총리였습니다. 그가 습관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죠. 생각을 조심해라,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해라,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해라, 뭐예요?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해라, 성격이 된다. 성격을 조심해라, 운명이 된다. 네. 오늘 저는 좀 전에 우리 기도해 주셨던 것처럼 습관으로 기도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습관이란 말은 때때로 우리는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사용되어지지만 습관이 운명을 좌우한다는 것처럼 참 중요합니다. 자녀에게 좋은 습관을 가르친다고 한다면 자녀 교육의 구십 퍼센트는 성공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오늘 본문에 이런 습관을 가지셨다고 하십니다. 그 중에 가장 두드러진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기도의 습관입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본문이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시러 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요, 오늘 예수님이 다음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사건 때문에 그곳에 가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감람산에 올라가셨을까요? 삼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에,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무엇을 따라갔다고요? 습관을 따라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감람산을 찾아 기도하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이었기에 그런 것이 아니고요. 습관을 따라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일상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은 거룩한 습관이었습니다. 그러나 형식적인 습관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을 통해요? 또 다른 누가복음 십일 장, 앞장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한적한 곳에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동안에 제자들이 기도하기를 끝나기를, 기도하는 그 끝나기를 기다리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때 만일 예수님의 그 기도하는 모습들이 형식적이었다면 기도가 끝난 다음에 제자들은 아마도 아, 그래, 기도 잘 끝났구나 이렇게 반응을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기도가 끝난 연후에 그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그 마음에 감동하여 제자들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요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기도는 제자들을 목마르게 했습니다. 그들도 주님처럼 기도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기도는 결코 일상적인 습관이 아닌 거룩한 습관의 기도였습니다. 주님에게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실존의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기도를 호흡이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는 호흡을 어떻게 합니까? 습관적으로 합니다. 그러나 호흡을 멈추면 어떻습니까? 죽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호흡은 생명과 같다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도. 기도가 바로 생명의 호흡이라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따라서 주님의 거룩한 습관이었던 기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살고 싶다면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거룩한 습관으로 만드십시오. 저희가 미얀마 땅에서 지금까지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은요, 미얀마 땅에 첫 정착하는 그 날부터 새벽 제단을 깨우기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저희들은 어디를 가든지 누가 어떻게 지금까지 그렇게 꾸준히 사역을 할 수 있어요? 라고 물을 때마다 새벽 제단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특별한 위기를 만났을 때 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는 호흡과 같아서 언제나 기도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특별한 위기를 만난다면 더욱 특별한 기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런 위기의 순간 특별한 기도를 드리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십자가 사건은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위기 중에 위기요 사건 중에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위기를 어떻게 직면하고 있습니까? 기도로 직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습관적으로 찾던 기도의 장소인 감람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의 기도는 이전에 평소에 했던 기도와 아주 달랐습니다. 누가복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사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더니 땀이 땅에 떨어져 핏방울 같이 되었더라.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을 의사 누가는 아주 세밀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힘쓰고 애써 간절히 땀이 핏방울 같이. 비상한 상황에는 비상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살다 보면 잠잠히 기도할 때가 있고요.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침묵의 기도가 필요한 것처럼 강청의 기도가 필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예수님은 아마도 대부분 침묵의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날 밤은 달랐습니다. 자신을 위해, 우리를 위해 통곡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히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침묵이 필요할 때는요, 침묵으로 기도해야 하지만 통곡이 필요할 때는요, 통곡하며 기도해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오늘의 상황이 눈물을 요구한다면 여러분 우십시오. 울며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많은 경우 하나님은 눈물을 참, 눈물에 참 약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열왕기상 이십 장의 히스기야 왕의 기도가 그렇죠. 병들어 죽게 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눈물과 통곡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히스기야에게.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은 우리의 통곡을 들으시고요, 우리의 눈물을 보십니다. 주님이 특별한 상황에 특별한 기도를 드린 것처럼 신앙의 선배들이 그와 같이 통곡과 눈물로 기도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그러한 기도를 배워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 자체가요, 위기를 극복하는 능력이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또한 사역의 방법, 삶의 방법이 기도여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일생을 쭉 살펴보면요, 사역의 일생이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생을 복음서를 통해서 자세히 연구해 보면 예수님의 사역은 무엇으로 감당했냐면 오직 기도로 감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기도로 시작하셨어요. 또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또 제자들을 강하게 훈련하기 위해서 밤바다 갈릴리 바다에 제자들을 보내시며 예수님은 그 밤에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또 어땠습니까? 하루 종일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가르치고 병든 자를 고치신 지치신 연후에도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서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죽은 부활, 죽은 나사로 앞에 우리에게 부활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무덤 앞에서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진실로 예수님의 일생은 기도의 일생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예수님의 기도는 그 기도의 일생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의 십자가 지시는 것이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은 영웅 심리 때문이 아닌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오직 아버지의 원하심이요 아버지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는 이런 아버지의 사역을 이루는 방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기도는요, 사역의 한 방법이었습니다. 삶의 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거룩한 습관으로서 위기 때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도 모든 사역에도 그가 살아가는 방편이 바로 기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왜 기도하지 않을까요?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나타났고요. 또 앞서 마가렛 대처 여사의 이야기를 들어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어디에 있냐면요, 우리의 습관의 문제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다 습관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좀 전에 기도한 것처럼. 우리들에게 삶을 살아갈 때 아주 원초적이고 근원적인 우리 습관에 우리가 놓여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세요? 바로 그것은 내가 스스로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스스로 하려는 것이 뭐가 문제입니까? 열심히 살아야죠. 열심히 스스로 노력해야죠. 해야죠. 그런데요, 문제는 그 중심에 내가 스스로 하려는 것, 근원적이고 원초적인 우리들의 근원적인 그 습관 안에 그 중심에 바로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하는 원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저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것은 성경이 그렇다면 이 근원적이고 원초적인 습관에 절어 있는 우리 인간을 뭐라고 정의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로마서 삼 장에 이렇게 사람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의인이 없, 없다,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 스스로 의롭게 여길 만한 그 어떠한 구석도 일도 없다는 뜻이에요. 흑인이 흑인을 낳죠. 요즘에는 뭐 가끔 흑인이 뭐 백인을 낳았다는 얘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흑인은 흑인을 낳습니다. 백인은 백인을 낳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이 죄인을 낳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시편기자 오십, 시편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십오 편에서 내가 죄악 중에 태어났고 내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다고요. 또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창세기 육 장에 사람을 이렇게 살펴보시니까 사람이 어떻다고 결론을 내리고 평가를 내립니까? 사람의 그 마음에 계획하는 것마다 다 악할 뿐이다 라고 평가하시고 결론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결정하십니까? 심판하겠다. 성경의 여러 가지 증언과 역사적인 사건들을 통해서요, 성경은 우리 인간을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의 결국은, 그러므로 인해서 인생의 결국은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을 뿐이다. 즉, 인간은 결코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인간이, 그런 인생들이 어떻게 합니까? 내 인생 내 스스로 열심히 살면 되지 라고 하는 근원적이고 아주 원초적인 거대한 습관에 사로잡혀 스스로의 인생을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인생들에게 하나님 우리에게 해주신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바로 죄악 중에 태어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예수 안에서 다시 태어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듭나는 것입니다. 거듭남은 어떻게 할까요? 무엇으로 할까요? 잘 알고 있죠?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죄악 중에 태어난 저와 여러분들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 대신, 죽을 나 대신, 소망 없는 나 대신 대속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거듭난 우리들은 이제는 어떻습니까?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아버지 되시는 그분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기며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린아이와 같지 않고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여기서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것은요, 어린아이같이 순수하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철저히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할 수 없기에 그 엄마 아빠를 의지하는 어린아이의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십 킬로그램짜리 커다란 택배 박스가 문 앞에 배달되었어요. 다섯 살짜리 어린아이, 초등학교 어린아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택배 박스를 들 수 있을까요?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얼마나 무거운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그때 어떻게 해요? 곁에 있는 엄마를 보든지 주방에 있는 엄마를 부릅니다. 엄마, 왜요? 내가 할 수 없다는 걸 아는 이 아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은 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니 나를 떠나서는 결단코 열매를 맺지 못한다. 우리는요, 어린아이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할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겨 인도받으며 보호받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 스스로 내가 컨트롤해 보겠다고 하는 거대하고 원초적인 스스로 하려는 습관에 빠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사람들에게는 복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그 명령에 순종하여 나아갔더니 영혼을 만나고 구원이 일어나고 교회가 세워지고 생명이 풍성해지는 역사를 맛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오늘 미국의 작은 주일학교에서 아이들의 기도라고 하는 제목을 아마 쓰라고 한 것 같아요. 재밌는 기도의 제목이 있어 제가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름은 로버트예요. 얘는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 제 이름은 로버트예요. 남송, 남동생이 갖고 싶어요. 그런데 엄마는 아빠에게 물어보라고 하네요. 또 아빠는 하나님한테 부탁해 보래요. 하나님, 하실 수 있죠? 하나님, 화이팅! <laughs> 또 하나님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꽃병을 깬 건 도날드예요. 제가 아니라고요. 분명하게 써놓으셔야 해요. <laughs> 데니라고 하는 친구가 그랬나 봐요. 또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른편 뺨을 맞으면 왼편 뺨을 대라는 건 제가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여동생이 눈을 찌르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사랑을 담아서 데니얼. <laughs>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물었어요. 하나님, 왜 한 번도 텔레비전에 안 나오세요?
하나이는 또 이렇게 썼네요. 감기에 걸리면 뭐가 좋은가요? 하나님 아시죠? 지난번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학교에 못 갔던 날 있잖아요. 기억하세요? 한 번만 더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을 필요가 있습니다. 매 순간 모든 문제마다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어린아이와 같이 모든 것을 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기는 어린아이 말입니다. 그렇게 되고자 한다면 자아로 충만한 자기의 소리를 죽이고 부분적으로 판단한, 부분적인 판단으로 충만한 세상의 주, 소리를 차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소리를 먼저 듣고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프레임에 갇혀 있는지 아닌지 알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 기도하고 있지 않는지입니다. 근원적이고 원초적인 나 스스로 하겠다 하는 그 근원적인 습관에 내가 걸려 있는지 걸려 있지 않는지는 무엇을 알 수 있다고요? 기도입니다. 오늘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기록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그 원초적이고 근원적인 자기 스스로 하려는 습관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맡기며 의존하는 삶의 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로 습관적으로 기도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 근본적인 신분이 바뀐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제부터라도 고질적인 스스로 하려는 습관, 근원적이고 원초적인 내가 왕이 되고 내가 주인이 되려는 그런 근원적인 어떤 습관을 벗어나서 나 스스로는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신을 맡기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십 세기 초에요, 헨리 모리슨이라는 그 선교사가 있었어요. 이 선교사는요, 저 아프리카에 선교사로 갔습니다. 그가 한 사십여 년을 열심히 선교를 하고 칠십 세가 되어서 이제 은퇴할 쯤이 되어서 본국으로 들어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배를 탔어요. 배를 탔는데 이 배가 뭐 아프리카에서 오니까 한 달을 넘게 오잖아요. 거의 미국의 뉴욕항에 도착하기 직전에 갑자기 배에서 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잠시 기다리십시오. 조금 있다가 우리가 나오라고 할 때 나오십시오. 자, 기다렸어요. 헨리 모리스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내가 이제 이 많은 선교사역, 많은 업적을 나, 남기고 내 아이도 비록 그곳에 죽었고 내 와이프도 그곳에 묻었지만, 아, 선교, 선교 그 회원들 측에서 나를 위해서 놀라운 것을 준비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 부두에 와서 나를 기다리게, 기다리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이 설레는 거예요. 그리고 한 1시간이나 한 두 시간 정도, 한 삼십 분, 아, 삼십 분 정도 있다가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갑자기 빵빠레가 울리는 거예요. 빵빠바방. 그러더니 총이 쏘, 총을 쏘는 거예요. 와, 이거는 굉장한 환영식인데 나를 위해서 환영을 하려고 하나? 모리스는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잠시 후에 이런 말이 번지기 시작해요. 했었어요. 사람들에게 귀에서. 어, 우리 배에 말이야, 루즈벨트 대통령이 타셨대. 그래서 저 부두에서 <laughs> 우리 루즈벨트 대통령이 아프리카에 지금 휴가 갔다가 돌아오는 길인데 맞이하려고 저런데 레드파, 레드카펫도 깔아놓았대. 와, 헨리 모리스는 그래도 기뻤습니다. 왜요? 자기는 레드카펫 이제 걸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잠시 후 한 시간 후에 딱 나갔죠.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레드카펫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고 그 많은 군중들의 함성 소리조차도 없고 도로에는 뭐예요? 굴러다니는 휴지와 화장지, 환영 쪼가리밖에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지나간 연휴였어요. 왜요? 대통령이 왔다 갔, 갔으니까요. 그리고는 터벅터벅 그 배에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마음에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내가 그곳에서 뼈를 묶듯이 선교를 하고 왔는데 하나님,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고도 하늘을 쳐다봤어요. 근데 그때였어요. 그리고 하늘을 딱 쳐다보는데 귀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헨리, 네가 아직 내가 있는 이곳에 도착하지 않았잖아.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카페트가 문제니? 나는 너를 위해서 열두 보석을 깔아놓았단다. 빵빠레가 문제니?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단다.
헨리 모리슨은요, 그 즉시로 다시 가방을 추스려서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다시 왔던 그 배에 자기 몸을 싣고 일생을 아프리카에서 마쳤습니다. 기도의 습관, 원초적으로 이 헨리 모리슨이 아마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그는 들었고 그의 마지막까지 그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습관적으로 했기에 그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그가 그 길을 걸어갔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지시기 직전까지 예수님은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어요. 십자가에서도 예수님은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어요. 아버지요, 저들은 저들의 죄를 모릅니다. 용서하십시오. 저와 여러분들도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원초적이고 근원적인 내가 스스로 하겠다 하는 그 습관을 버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고 자녀와 같이 어린아이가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오랜 세월 우리 가운데 있는 스스로 하려는 원초적이고 근원적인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려는 습관에 의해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 거듭난 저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는 할 수 없음을 알기에 어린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일마다 때마다 문제마다 모든 상황마다 주님께 의지하며 맡기며 주님을 의뢰하는 거룩한 기도의 습관을 갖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